안녕하십니까. 열전경마 전천후입니다. 11월 29일 토요일 유튜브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설방송에 앞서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11월 마지막 주 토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월말 편성을 맡고 있는데 월말 편성치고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이는 하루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출전 마필들은 게이트를 풀로 채우고 있는 경주가 대다수를 차지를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능력 우열이 좀 드러나는 경주와 그리고 축이 서 있는 경주들이 또 많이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비해서는 배팅하기에는 크게 어려움은 없는 하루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오늘 토요 경마는 좋은 결과물이 많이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이제 준비한 추천 경주부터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서울은 3경주, 5경주, 7경주, 9경주, 10경주가 되겠습니다. 3, 5, 7, 9, 10. 자, 이 중에서 이제 7경주가 메인입니다. 10경주가 준 메인이 되겠고, 제주는 이제 2경주하고 4경주를 준비했습니다. 2경주, 4경주 두 개의 제주, 자, 추천 경주를 준비를 했고, 일단 오늘 토요 경마는 재밌는 결과물이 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 하루라는 점에서 좋은 또 적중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울 1경주부터 이제 또 시작을 해봐야 되겠죠. 서울 1경주는 이제 경주거리가 1200m입니다. 국내산 6등급 신마들이 이제 도전을 하고 있는 편성을 맡고 있는 경주. 1번 지플렉스, 2번 파드슈발, 8번에 있는 슈퍼데이, 9번 로드투 모카신, 11번 빛나리즈, 1번, 2번, 8번, 9번, 11번. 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는 경주. 이 중에서는 이제 9번 게이트에 있는 로드투 모카신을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 로드투 모카신은 일단 주행검사 시 때 발주 능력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마필 중 한두인데, 시종일관 주행검사 시에서도 안정적인 탄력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이 9번 게이트에 있는 로드투 모카신이 데뷔전을 맡고 있는 신의 마필이지만 관심을 좀 가져볼 수가 있다. 9번을 관심 마필로, 여기 이제 1번, 2번, 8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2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200m입니다. 국내산 6등급. 1번 은빛 유혹, 2번 용비교, 3번에 있는 세븐카이저, 4번에 있는 라온 스나이퍼, 11번 학산 태풍까지. 1번, 2번, 3번, 4번, 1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지난번에 선행 경합을 펼치면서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이 2번 용비교가 되겠죠. 빠르게 앞선 전개까지는 좋았지만 무리한 선행 경합으로 인해 가지고 마지막에 자멸을 했죠. 마지막에 버티지를 못하면서 3착. 요번 경주에서는 충분히 선두권 말머리 속에서 뚝심을 이끌어 보일 수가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마필. 그래서 2번에 있는 용비교를 관심 마필로, 여기에 이제 1번, 3번, 외곽에 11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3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국내산 6등급. 1번에 있는 이안 퍼펙트, 2번 로드투 스타, 5번에 있는 라이브스타, 9번 KN스톰, 10번 파워베스트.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인기마로 대두가 될 수가 있죠. 이번 3경주는 자, 첫 번째 붙어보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지난번 경주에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마필이 5번에 있는 라이브스타입니다. 좀 경주 운이 따르지를 못했던 마필이었죠. 직선에서 진로가 또 막히는 불운까지 보이면서 분명한 것은 진로만 막히지 않았다면 입상권 도전이 가능했던 라이브스타였는데 좀 불운이 좀 따랐던 라이브스타. 편성을 이번에는 아주 아주 잘 만났습니다. 자, 5번에 있는 라이브스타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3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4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국내산 5등급. 4번 클럽 큐, 6번 타이거 로어, 7번 에코스타, 8번에 있는 글로벌 기상, 11번 환상의 나라, 4번, 6번, 7번, 8번, 11번이 되겠습니다. 자, 외곽에 있는 11번, 자, 이 환상의 나라를 이번 경주 관심 마필로 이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순발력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고, 일단 순군전을 치르준 마필이지만, 자, 외곽 게이트에서 빠른 전개가 예상이 되는 마필이라는 점에서 11번 환상의 나라를 관심마로 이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고, 후착에서는 4번, 6번, 7번, 자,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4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5경주로 넘어갑니다. 경주거리가 1300m입니다. 국내산 5등급. 1번 따뜻한 위로, 2번에 있는 내길의 에이스, 4번 삼정 스나이퍼, 5번에 있는 노열삭스, 8번 글로벌 함성, 10번 그랜드 케마. 이번 5경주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현장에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자 신청 하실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를 남겨놨습니다. 자, 이번 5경주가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 게이트에 있는 삼정 스파이더를 관심 마필로 배팅권의 충마로 선택을 해가지고 공략을 해볼 수 있는 레이스. 요번에 승군전을 맡고 있는 삼정 스파이더가 되겠지만, 뭐 워낙에 마필 자체에 파워감 넘치는 훈련 내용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입상의 기대감을 살릴 것으로 볼 수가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바로 이 4번 삼정 스파이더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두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6경주로 넘어갑니다. 경주거리가 1700m입니다. 국내산 5등급 1번 최강현마, 2번 러브스칼렛, 3번 참빠른말, 5번 당대초월, 7번에 있는 뷰티풀 하성, 8번 금빛 파워. 1번, 2번, 3번, 5번, 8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이제 5번 이 당대초월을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데, 최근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마필이죠. 꾸준한 뒷심몰이를 해주면서 선전을 거듭을 해주고 있는 당대초월을 다시 한번 입상권 기대감을 살려볼 수가 있는 마필로 분석을 내릴 수가 있는 마필. 13조 이 홍윤아 마방의 또 빅투아르 기수, 승부 기수죠. 5번 당대 초월을 관심 마필로, 여기에 이제 1번, 3번, 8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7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경주거리가 1800m입니다. 국내산 4등급. 1번 화이트 칼라, 4번 서울 돌풍, 5번에 있는 K파워풀, 9번 롯본기 드래곤, 10번 영원 자이언트, 11번에 있는 강철전사. 자, 이번 7경주는 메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메인입니다. 자, 강력하게 붙어볼 수 있는 메인 추천 경주. 비슷비슷한 전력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 보이는 레이스인데, 자, 일단 요번 경주는 좀 배당을 노리면서 공략을 해보는 레이스입니다. 제가 요번 경주에서 축으로 노리고 있는 마필은 인기 순위에서는 약간 밀리는 마필이 되겠지만 편성상의 이점을 제대로 살려본다면 입상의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7경주는 중배당에 초점을 맞추면서 공략을 들어가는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8경주로 넘어갑니다.
경주거리가 1200m입니다. 혼합 4등급. 1번 위고하이, 2번에 있는 마이머닝스, 6번 단디, 9번에 있는 라온 사일런스, 10번 별고 낙성, 11번에 있는 하남 엘도라도, 1번, 2번, 6번, 10번, 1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안쪽에 있는 1번 위고하이 편성을 이번에는 제대로 만났죠. 편성 자체가 제대로 만난 편성. 자, 입상할 수 있는 찬스를 충분히 살려볼 수가 있는 위고하이가 되겠습니다. 자, 1번 게이트 2점의 문세영 기수. 자, 1번을 이제 기준점으로 여기 이제 2번, 외곽에 10번, 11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200m입니다. 국내산 3등급. 2번 런와일드, 6번 예술이야, 7번 스타트렉, 9번 한센 브레이싱, 10번 브라이트 한센, 11번에 있는 신의여제. 자, 요번 구경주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혼전도가 높은 레이스라고 보여지는데, 요번 경주에서 관심권에 둬야 되는 마필들 중에서는 요 마필만큼은 무조건 안고 가셔야 되는 레이스가 아니냐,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 편성을 만났는데, 자, 최근 경주를 보면 편성 자체도 만만치가 않았던 경주에서 주폭의 변화를 굉장히 많이 좀 보이면서 선전을 해 주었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구경주는 어느 정도의 배당권에 있는 마필들까지도 다독 걸리면서 엮어낼 수 있는 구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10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서울 10경주는 이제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혼합 3등급의 레이스. 이번 10경주가 엄청난 혼전도가 예상이 되는 편성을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2번부터 외곽의 11번 미라클 하남까지 굉장히 혼전도가 높은 그러한 편성을 맡고 있는데, 자, 이번 10경주는 준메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10경주가 아마도 오늘 토요 경마 중에서 가장 혼전도가 높지 않나 할 정도로 엄청난 혼전도가 예상이 되는 레이스. 자, 그렇지만 전천후의 갈리마가 이번 경주 도전을 하고 있죠. 직전에도 제가 추천을 드렸던 관리 마필입니다. 자, 이번 10경주 준 메인 추천 경주인데 지난번에 추천드렸던 관리 마필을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면서 자, 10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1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800m입니다. 2등급 1번 브라운골드, 2번에 있는 원더풀 노던, 4번 강나루, 7번에 있는 트라움킹, 10번 드래곤 불패, 1번, 2번, 4번, 7번, 10번이 되겠는데 최근 연속 입상을 하고 있는 마필이 2번 원더풀 노던이죠. 자, 꾸준한 능력을 발휘해주고 있는 원더풀 노던입니다. 직전에도 아주 힘있는 주폭을 보였던 마필인데 이번에 승군전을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승군전 또한 강력하게 입상권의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죠. 자, 여기 이제 후착에서는 1번, 4번, 7번이 되겠습니다. 2번 원더풀 노던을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